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잔 무기로 세팅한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며칠 전에 이제 브라키로 세팅했던 거 몇 개 올렸었는데, 이번에는 라잔 무기로 해서 태도랑 대검 해머 세팅 올리려고 하는데, 라잔 거 다른 무기들은 사실상 세팅한 게 별로 없어 가지고, 우선은 태도랑 대검 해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번외로 힘의 해방이랑 도전자 극이 띄운 세팅 두 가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대검 해머. 자, 우선 태도인데요. 태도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어요. 카이저를 당연히 써야 되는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공격 도전 7, 공격 6, 간파 6으로 했는데, 이렇게 해도 회심률이 50% 나오기 때문에 약점 투표 띄워서 하면 약점 부위에 이제 100% 들어가니까 그렇게 했고 했어요. 예, 심한주는 못 집어넣었어요. 소켓이 없어가지고. 이 아쉬운 게 이제 라잔 무기가, 격양 라잔 무기가 소켓이 아예 없어가지고 하나라도 있으면 좀 도움이 됐을 텐데 그게 없어가지고 심한주는 넣지 못했고, 그냥 요렇게 그래도 꽤 괜찮더라고요. 라잔 무기들이 딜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요거는 대검은 보라엘이가 좀 긴 편이긴 한데 그렇게 긴 건 아닌데 그래도 요 정도면 충분하더라고요. 얘는 대검은 요 정도면 대검은 좀 긴 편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좀 충분해서 카이저를 띄우거나 하지 않고 사용을 했어요. 그렇게 해서 세팅을 했고, 요거 하나가 남는데 그래서 송납주를 넣긴 했는데 지금 스킬은 조금 이쁘게 잘 띄운 것 같은데 요거 하나가 남아서, 사실 간판은 10% 정도 더 줄여도 되기 때문에 다리나 하나 더 빼셔도 되고 해요. 50% 회심 맞추시면 보통 이제 되니까. 근데 저는 이제 칸수 채운다고 그냥 이렇게 해놓은 거고, 필요하신 분은 간판 하나 더 빼셔도 될 거예요 아마. 적정 수준은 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스킬창 채우느라고 이렇게 해서 스킬창이 되게 예뻐 보이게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.
다음은 해머. 해머는 이렇게 해서 했는데 갑바만 좀 바뀌고 갑바를 브라키움으로 바꿔서 대검에서 바꿔서 브라키움으로 바꿔서 이렇게 했고, 사실 이렇게 한 개씩 남더라고요. 역경하고 긍지주를 넣긴 했는데 비연이랑 활주 넣었는데도 요게 한 개씩 남아서 송납을 해머 송납보다는 돌 불굴이랑 요거 끼워 넣으면 어떨까 싶어서 그냥 이렇게 넣은 거고, 요런 거는 이제 원하시는 거 따로 넣으시면 될 것 같긴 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마 회심률은 60%이기 때문에 다리는 하나 빼시고 다르게 세팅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힘의 해방이랑 도전자 극의 둘이 같이 띄운 세팅인데, 예전에 제가 한번 해머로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간파를 넣을 수 없는 그 세팅이었는데, 그때는 이제 브라키 9버전을 갖다가 한번 세팅을 해봐서 해보긴 했어요. 근데 그렇게 해도 이번에 그 회심률이 100%까지 뜰 수 있는 건데, 지금 기본 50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는 간파까지 띄울 수 있더라고요. 간파까지 띄울 수 있는 세팅이긴 한데, 만약에 그 회심률은 간파를 빼고 100%를 만들 수가 있어 가지고 그렇게 하셔도 되긴 한데 저는 이렇게 7, 4개를 <laughs> 띄운다는 게 너무 신기해 갖고 이렇게 해서 한번 세팅을 해봤어요. 그리고 이걸로 해서 네르기간테를 잡아봤던 기억도 있고, 다 대검도 세팅을 하나 더 했거든요. 일단 한번 보여드리면, 해머 같은 경우에는 때리는 횟수가 좀 많아야 돼서 공격력 강화는 하나만 하고 예리도를 5로 3개를 올렸어요. 그래서 보라예리를 좀 많이 늘려놓은 편이고, 그 다음에 뇌랑룡의 진수를 띄워서 진오우거 이 세팅으로 했죠. 이 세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했고, 약점 특효 하나 뜨는 거는 뭐 이제 투구 때문에 뜨는 건데, 약점 특효는 사실 이제 회심률이 100%니까 그렇게 필요는 없죠. 없어가지고 하나는 이거는 세트를 보기 위해서 띄운 거고, 회심력 50%를 기본적으로 시작을 하고 있지만, 제가 볼 때는 뭐 예능 세팅이기 때문에 크게, 크게 연연하지 마시고 원하시는 대로 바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비연까지 하나 띄워서 해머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봤고, 자, 이번엔 대검. 이번엔 대검인데, 대검은 그래도 예리도 두 개에다가 하나를 6으로 해가지고 보라이드를 저 정도 조금 해머보다는 낮게 띄워놓고, 그 다음에 공격력 5 두 개 올려서 내랑용 진수 띄워서 세팅을 했고, 이렇게 해도 저거 닳기 전에 맵 이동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보통 맵 이동 하니까 그렇게 해서 세팅을 해봤어요. 그 다음에 스킬 보시면 간파가 7개까지 다 안 들어가더라고요. 해머 할 때는 좀 괜찮겠다 싶어서 대검도 한번 해봐야지 하고 했는데, 간파가 7개까지 띄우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는 했는데, 요걸로 이제 나중에 네르기간테 잡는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역전 네르기간테 요걸로 한번 잡아보려고 하거든요. 어떻게 잡히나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몇 가지 세팅을 한번 보여드렸고요. 장비 커스텀은 정말로 취향이라서 제가 보시고 도움 될 만한 것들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예, 그렇게 하시고 원하시는 대로 짜시면 돼요. 원하시는 대로 해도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제게 정답은 절대 아니니까 그렇게 하셔서 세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